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관하살 정원입니다. 이제부터 쭉 장마랍니다. 쭉 장마. 지금 밖에 비 오고 난리 났어요. 오늘은 저희가 한번 뭘 얘기해 볼 거냐면 여름하면 무조건 따라오는 키워드가 있죠. 맞습니다. 바로 다이어트입니다. 자, 저 같은 경우도 지금 한 사월? 오월? 어, 그쯤부터 계속 다이어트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 복근이 어느 정도 나오죠? 한 뭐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식단에 대한 스트레스를 일도 안 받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원래 체지방이 삼 퍼센트였던 시절도 있었고 체지방이 십오 퍼센트가 훌쩍 넘던 시절도 있었단 말이죠. 결국에는 여러분들 다이어트는 장기전이기 때문에 살 좀 쪘다고 해서 절식하고 단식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내가 꾸준하게 이 식단을 지속할 수 있는가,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야 일단 스트레스를 안 받는 거예요. 오늘은 그래서 여름철에 어떻게 스트레스 안 받고 식단을 구성하는지, 저 같은 경우는 어떤 걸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는지 이런 거 식단 쭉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아침을 여덟 시에서 여덟 시 반 사이에 요때 이제 먹어주는 편인데, 보통 아침에는 출근 준비를 해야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없단 말이지. 그래서 최대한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걸 먹는 편이에요. 자, 탄수화물은 통밀 베이글, 그리고 단백질은 뭐 닭가슴살, 지방으로는 이렇게 땅콩버터를 섭취하는 편이에요. 아몬드 주스. 아하, 맛있겠다. 아침으로 통밀 베이글을 진짜 즐겨 먹는 편인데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하고 포만감이 되게 오래 가기 때문에 점심까지 배가 안 고파요, 여러분. 무엇보다도 전자레인지에 그냥 일 분 딱 돌리면 끝이니까 아침 차리기가 너무 간단하지. 전 다이어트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는데 바로 당류거든요. 당류. 이 플로에 베이글이 당류가 일 그램이에요. 굉장히 당류가 낮죠. 그리고 탄수화물이 오십 그램이고 단백질이 십이 그램이야. 그러니까 탄수화물과 단백질 비중이 굉장히 높은 편이죠. 진짜 성분적으로도 너무 만족스럽기 때문에 저 아침에 진짜 거의 맨날 먹는 것 같아요. 땅콩버터 딱 한 숟가락 남았네. 아 참 정말. 에이. 그리고 다이어트 하다 보면은 탄단지를 정말 골고루 잘 챙겨줘야 되거든요. 근데 보통 사람들이 맨날 밤에 뭐 고구마에 닭가슴살 이런 거만 먹어. 그러니까 지방 섭취가 부족해지면서 자연스럽게 몸에 이상 반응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 절대 지속 못해요, 다이어트. 지방이라고 해서 뭐 피자, 햄버거 뭐 이런 걸 먹는 게 아니라 다이어트 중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식품을 챙겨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땅콩버터 안에 불포화 지방산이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 땅콩버터가 맛있어요. 맛있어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딱 한 숟가락만 드셔야 돼요. 닭가슴살 뭐 먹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하나 정착하는 게 쉽지가 않아. 왜냐면 그냥 좀 물리니까 그냥 최대한 닭가슴살의 형태를 띠고 있는 비교 부리지 않은 제품을 먹으려고 합니다. 사실 여러분들 칼로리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식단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참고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제가 아침에 먹은 게 통밀 베이글 백 그램, 닭가슴살 백 그램, 땅콩버터 한 숟가락, 아몬드 주스 하나, 이렇게 해서 첫 끼로 한 오백 칼로리? 요 정도 섭취했네요. 자, 여러분들 저는 이제 또 빨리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후딱 준비해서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업무 좀 보다가 점심에 또 카메라 켤게요.
너무 관리 자, 여러분, 업무 좀 보다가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지만 다이어트의 핵심은 지속 가능성입니다. 맨날 첫날 닭가슴살만 먹고 식단만 하다 보면은 스트레스를 받아서 다이어트를 그냥 놔버리고 몸이 더 망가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점심만큼은 제발 일반식 드세요, 그냥. 근데 대신 일반식을 먹을 때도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면이라든지 튀김류, 달달한 거 요런 것만 조금 피해 주시면 돼요. 그것만 피해서 일반식을 즐기세요, 여러분. 남자는 국밥 아이가. 갈비탕 먹으러 왔고요. 단백질과 지방은 갈비탕으로 채우고 탄수화물은 똑같이 쌀밥으로 채웁니다. 이렇게 일반식 먹더라도 뭔가 잡채, 그러니까 요런 면류는 좀 잘 안 먹으려고 해요. 아, 뜨거. 러프하게 한번 칼로리 계산해보니까 갈비탕이랑 그 다음에 밥 이게 두 개 포함하면 한 칠백 칼로리? 뭐 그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그거보다 더 낮을 수도 있어요. 괜히 다이어트 한다고 너무 극단적으로 가버리잖아. 오히려 여러분 저녁에 입이 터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입 터져서 폭식하는 순간 다이어트는 끝입니다. 끝. 음식에 대한 갈망을 없애려면 최대한 점심만큼은 일반식을 꼭 드셔주시는 게 좋아요. 그럼 저희 피디님이랑 점심 맛있게 먹고 또 업무 좀 보다가 이따가 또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 미팅 하다가 업무 보다가 다섯 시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어우, 시간 좀 됐네. 다섯 시 한 사십 분 이 정도 됐거든요. 제가 또 다이어트를 하면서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 거는 공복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안 된다, 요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최대한 공복 시간을 짧게 가져가면서 내가 입이 터지는 걸 막아야 돼요. 우리가 폭식을 하는 순간 내가 섭취한 칼로리가 소비하는 칼로리보다 훨씬 많아지기 때문에 그게 잉여 칼로리로 남아서 체지방이 바로 되는 거거든요. 다이어트의 최악은 저는 폭식이라고 생각합니다. 폭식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공복 시간을 길게 가져가지 않고 식사와 식사 사이 그 식간에 음식물을 섭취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실제로 보시면은 봐요. 닭가슴살 백 그램, 그 다음에 쌀밥 이백 그램, 그다음 방울토마토 한 여덟, 아홉 알 이렇게 꼭 챙겨 먹는 편입니다. 시간적 여유가 없을 때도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보통 프로틴이나 아니면 바나나, 프로틴과 바나나 이런 거 먹어주는 편이에요. 방울토마토 열 알, 닭가슴살 백 그램, 쌀밥 이백 그램 이렇게 먹으면 칼로리가 한 오백 칼로리? 음, 그 정도 안 될 거예요. 이렇게 먹고 이제 퇴근하고 나서 운동을 가는데, 제가 원래 아침에 항상 오전에 웨이트를 했단 말이죠. 한 사 년 동안. 근데 오전에 중량을 많이 다루니까 와, 진짜 너무 많이 다치더라고. 아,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요즘은 그냥 저녁에 운동을 합니다. 이렇게.
아, 여러분들 헬스까지 다 끝나고 왔습니다. 오! 아, 아, 아. 꽤 드라이하죠? 배가 진짜 너무 고픕니다. 바로 이제 저녁을 준비할 건데, 저녁에는 비교적 시간이 많긴 하지만 이게 또 직장인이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도 빠르게 밥을 먹고 소화를 시켜서 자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저녁에는 소화가 좀 빠르면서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요리를 하는 편이에요. 그게 바로 간장 계란밥입니다. 제가 저녁에는 웬만해서 탄수화물을 좀 줄이는 편이에요. 어차피 빨리 먹고 자야 돼. 요거 햇반 백삼십 그램짜리. 계란은 이렇게 네 개 먹습니다. 계란 네 개 하면은 단백질 한 이십 그램 좀 넘거든요. 지방도 적절하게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저녁에 계란이 진짜 좋아요, 여러분들. 제가 꼭 먹는 거 있어요. 냉동 브로콜리입니다. 괜히 십 대 슈퍼푸드가 아니야. 여러가지 암 예방에도 정말 도움을 많이 주고 각종 비타민, 칼륨, 칼슘 이런 게 풍부하다 보니까 항산화 효과로 건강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죠. 아무래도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은 식사량이 줄고 각종 영양분을 골고루 챙기지 못하다 보니까 영양 결핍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다른 야채 안 먹고 이 브로콜리만 잘 챙겨 먹더라도요 건강하게 다이어트 할 수 있습니다. 와, 다 까줍니다 그냥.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한잔해. 야하. 계란 네 개에 밥 백삼십 그램, 그 다음에 브로콜리 한 세 개 이렇게 들어가니까 칼로리가 한 오백 칼로리 조금 넘더라고요. 오백 칼로리 조금. 그러니까 보통 저는 한 끼당 평균적으로 오백에서 칠백 칼로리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몇 개 계산해보면 한 이천삼백 칼로리, 이천사백 칼로리 그 정도? 딱 어떻게 보면 성인 권장량 <laughs> 딱 먹고 있죠. 남성 성인 권장량. 근데 여기서 유산소도 무조건 타주고 그리고 웨이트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다이어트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다이어트는 여러분들 식이요법도 중요하긴 하지만 운동도 정말 중요합니다. 저도 근데 있잖아요, 예전에 다이어트 하는 방법을 아예 몰랐어요. 진짜 아예. 저도 그때 똑같이 그냥 굶고 일일 일식하고 막 그랬던 것 같거든요. 근데 확실히 그렇게 하니까 체중계의 숫자는 빠져요. 숫자는 빠지는데 와, 몸이 너무 안 예뻐요. 그리고 또 문제가 뭐냐, 조금만 먹어도 요요가 엄청 오더라고요. 요요. 그래서 제가 저만의 규칙을 세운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첫 번째로 불규칙적인 식습관을 갖다 버리고 정확하고 체계적으로 먹는 습관을 들였고, 만약 내가 전날에 폭식을 했더라도 절대 자책하지 않고 다음날에 내 식습관을 빠르게 되돌리려고 무조건 아침을 챙겨 먹었습니다. 여러분들이 했던 그 절식 단식이 또다시 폭식을 불러일으킨다니까요. 완전 팩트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절대로 공복 시간을 길게 끌고 가지 않아요. 네 시간 간격으로 무조건 음식물을 섭취해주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무조건 폭식을 하게 되더라고요. 세 번째는 탄수화물 잘 챙겨 먹기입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영양분이 바로 탄수화물입니다. 절대 착각하지 마세요. 탄수화물이 살을 찌게 하는 주범이 아니에요. 이런 사람도 있어. 아, 난 다이어트 하니까 밥 안 먹고 빵만 먹어야지. 어우, 쉣. 빵, 면 이런 데 진짜 당이 엄청나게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아, 제발 정말 부탁드릴게요. 빵, 케이크 요런 거 끊으세요. 아시겠죠? 네 번째는 웨이트 트레이닝 후엔 유산소를 꼭 이십 분 정도는 타죽입니다. 웨이트 트레이닝, 이 폭발적인 힘을 내다 보면은 근육에 저장된 글리코겐이 소모가 되잖아요. 글리코겐이 소모가 된 상태에서 유산소를 타주게 되면은 신체가 탄수화물이 아닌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쓰려고 하기 때문에 이 쓸데없이 붙어있는 체지방이 커팅이 잘 돼요. 아, 운동도 열심히 하고 식단도 열심히 하는데 왜 나는 진짜 살이 안 빠질까 하는 사람들은 유산소를 한번 해봐. 장난 아니야. 다섯 번째는 가장 중요한 거 제가 말씀드릴게요. 치팅 데이를 좀 가지세요. 진짜 저도요, 지금 복근이 이 정도 보이는데 일주일에 술을 두 번씩은 먹어요. 왜냐면 여러분, 모든 사람이 환경이 다 다르잖아요. 어쩔 수 없이 비즈니스 미팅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상식적으로 제가 거래처 사람들 옆에 앉혀놓고 제가 지금 다이어트라 샐러드, 말이 안 됩니다. 그냥 그거는. 그러니까 저도 여러분 술 먹을 때 그냥 편하게 먹고요, 맛있는 거 먹을 때 편하게 먹습니다. 이럴 때는 그냥 여러분 스트레스 받지 말고 즐기시면 되세요. 대신 제가 아까 첫 번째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전날에 뭐 치팅 데이든 술 한잔 하든 뭘 했어요. 그러면 다음날에 자책하지 말고 다시 원래 내가 하던 식습관으로 돌아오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이어트로 멘탈이 무너지지 마세요, 여러분들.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이어트든 인생이든 가장 중요한 거는 습관이에요, 습관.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영상 보여드린 대로 이렇게 다이어트 식단을 구성을 하고요, 최대한 스트레스를 덜 받으면서 몸매 관리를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제가 말한 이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다이어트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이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